마태복음 21장 1절에서 11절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예수와 그 제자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이르러 올리브산에 있는 잠깐만요. 맞아요. 다시요. <laughs> 네, 마태복음 21장 1절에서 11절 다시 한 목소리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제자들이 예루살렘 가까이 이르러 올리브산에 있는 베데바의 마을에 들어섰다. 그때 예수께서 두 제자들을 보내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맞은편 마을로 가거라. 가서 보면 나귀 한 마리가 매어 있고 그 곁에 새끼가 있을 것이다. 풀어서 나에게로 끌고 오너라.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거든 주님께서 쓰려고 하십니다 하고 말하여라. 그리하면 곧 내어줄 것이다. 이것은 예언자를 시켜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는 것이다. 시온의 딸에게 말하여라. 보아라, 네 임금이 네게로 오신다. 그는 온유하셔 나귀를 타셨으니 어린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다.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대로 어미 나귀와 새끼 나귀를 끌어다가 그 위에 겉옷을 얹으니 예수께서 올라타셨다. 큰 무리가 자기들의 겉옷을 길에다가 폈으며 다른 사람들을 나뭇가지를 꺾어다가 길에 깔았다. 그리고 앞에 가서 서는 무리와 뒤따라오는 무리가 외쳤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복되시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더없이 높은 곳에서 호산나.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을 때 온 도시가 들떠서 물었다. 이 사람이 누구냐? 사람들은 그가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신 예언자 예수라고 말하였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호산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공항에 나가서 스타들을 기다려본 적은 여기 있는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최근 스포츠 이벤트가 많아서 공항에서 스타들을 맞이한 장면들을 미디어를 통해서 많이 봤습니다. 축구는 린가드가 있었고 야구는 오타니가 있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공항에서 그 사람들을 환영하는 것들, 사인 받으려고 계속 있었던 모습들도 있고, 또 지금 태국으로 원정을 떠나는 축구 대표팀 들어갔을 때 태국 공항 난리 났다 그랬죠? 난리 났다고 이렇게 미디어 보면 나오는데, 그러니까 유명한 스타가 오니까, 잘 안 오는 동네에 오니까 이렇게 난리가 나죠. 그래서 누군가를 애타게 기다려 보신 기억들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1월에 조카 만나기 위해서 싱가포르, 그게 말레이시아 갔을 때 이렇게 이제 기차역에서 나왔는데 찬이가 이렇게 이제 마중 나와가지고 꼬맹이가 미소 짓고 반가워주니까 되게 반갑더라고요. 맨날 보는데 이렇게 멀리서부터 이제 저 보고 웃고 있는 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 영상을 막 찍었는데, 오, 반가워요. 만나자마자 막 자기가 한 3주 있었나 거기에 막 이것저것 자기가 있었던 일, 뭐 일주일 동안 나랑 하고 싶었던 얘기를 쪼잘쪼잘 얘기하는데 그게 되게 좋더라고요. 가서 이제 이렇게 반겨주고, 이렇게 이제 뭐 나름 뭐 하여튼 자기가 여기를 좀 더 있었다고 막 더 소개하려고 애쓰는 모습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누군가를 맞이하는 것, 여러분들 어떤 경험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누군가를 맞이해 본 기억들은 아마 명절에 그런 경험들이 간혹 있을 것 같습니다. 큰 집이라면 뭐 가족들이 올 수도 있고 뭐 할아버지 할머니가 오는 거 이렇게 맞이하는 경우들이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아니면 손님 오시면 그래도 청소하고 그런 모습들이 아마 한 번씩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미디어에서 비춰주는 것처럼 되게 더러운 자취방에 급작스럽게 어떤 손님이 와서 뭐 여친이든 남친이든 아니면 누군가 와서 부랴부랴 치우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는지 모르겠어요. 또 이렇게 환영하고 환대하는 거에 이미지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또 어떤 이미지가 있냐면 2차 세계대전으로 배경으로 한 영화는 보통 그 영화에는 꼭 한 번씩 나오는 장면이 이렇게 떠나는 기차 앞에서 가족과 헤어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제 헤어진 남편이나 헤어지는 아들을 눈물로 이렇게 보내는 장면. 그래서 다시 만나겠다고 약속을 하지만 다시 만나지 못하는 슬픈, 전장의 슬픈 모습을 보여주는 장면이 되기도 하고, 그래서 기차역에 그때 배경에서 기차역만 나오면 좀 슬퍼요. 다 헤어지는 장소니까, 만남의 장소보다는 전쟁에서는 다 헤어지는 장소니까 좀 아련함이 묻어나는 것 같기도 하고, 또 다른 하나 이미지는 그 2차 세계 영화에서 이제 군인들의 행진인데 전투가 끝나고 점령지를 향해 행진하는 군인들 행렬입니다. 그 모습에서는 시민들이 나와서 이렇게 박수치면서 환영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보통 이제 나치를 몰아내면 그 이제 나치 다 이제 나갔으니까 그 연합군 국기나 뭐 프랑스나 뭐 영국 국기 흔들면서 환영하는 모습들을 아마 미디어를 통해서 뭐 영화나 이런 걸 다 봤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쩌면 주님의 마지막 일주일, 보통 이제 고난주간이 마지막 일주일, 이제 기독교 역사에서 제일 중요한 일주일인데, 요 일주일이 시작되는 종려주일이 아들을 떠내는 아쉬움과 또 승리를 향해 행진하는 아들의 모습이 중첩되어 보여주는 역사적인 사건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누군가는 떠나보내야 하고 누군가는 잘 지금은 모르고 있지만 이 아들의 행진을 통해서 우리가 영생을 얻는 그 기쁨을 누리는 장면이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 땅에 오실 때 우리의 죄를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고 그 희생하시기 오셨습니다. 누군가를 대신 희생당하는 대속의 개념은 종교의 역사 속에서 지속적으로 반복됐던 패턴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대속한다는 개념이 다 아시죠? 대속, 누군가가 나를 대신해서 죽는다. 죄를 이해되시죠? 대신. 근데 이게 어떤 이미지냐면 다 여러분들 보면 알 수 있어요. 이렇게 무당들의 굿을 미디어로 봐도 보통 돼지가 누워져 있죠. 돼지나 뭐 닭이나 이런 닭피 뿌린 행위가 이게 뭐냐면 동문들이 다 나를 위해 대신 죽는 거야. 원래 내가 죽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있어요. 이해가 잘 안 되면 화제가 된 파묘, 이렇게 요즘에 영화 안 보셔도 그 미디어 짤 다 보시죠. 김곤 굿하는 장면. 김곤이 어떻게 하냐면 그 무당이 막 한 다음에 칼로 이제 돼지를 막 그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원래 이 사람들이 죽어야 되는데 돼지가 대신 죽는 거야. 다 그렇게 까는 거거든요. 요게 이제 메타포로 다 이렇게 있어요. 대신 죽어요. 뭐 닭을 죽이든 뭐 돼지를 죽이든 소를 죽이든 다 그런 메타포 있고, 또 다른 것도 있죠. 전래동화를 통해서도 그런 대신 희생당한 대속을 볼 수 있는데 뭐죠? 전래동화에서 대신 죽는 메타포 다 알 텐데, 전래동화에서 심청이가 그러죠. 대속하는 거잖아요. 아버지의 눈을 뜨고자 한 의지 때문에 공양미 300석을 벌기 위해서, 그러니까 좀 복잡해요 구조가. 공양미 300석 스님이 그러잖아. 스님이 와서 뭐 공양미가 뭐냐면 절에 바치는 돈. 그러니까 나쁜 스님이야 사실. 약간 요즘 그 종교 집단들 까는 거기도 하고, 목사님들 와서 건축하는데 공양미 300석이면 엄청난 돈이거든. 교회 건축하는데 헌금 막 하라고 하는 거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돈 벌려면 돈 없잖아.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송나라하고 조선을 왔다 갔다 하는 상인들이 보통 지금도 바다에 제사를 지내잖아요. 그 상인들은, 그 배 타는 사람들은. 그래서 바다의 신 용왕한테 인신공양을 바치기 위해서 제물을 찾아요. 사람을 드리는 거. 그래서 이제 심청이가 손드는 거야. 내가 죽겠다. 대신 300석을 그 절에다가 줘라. 인당수에 빠지는 이야기. 그러니까 대속의 개념은 계속 있어요. 기존 종교와 샤머니즘 종교적 맥락에는 인간이나 동물이 희생당해야지만 이루어지는 것들이 있다. 내 죄나 어떤 사건이 메타포를 통해서 해결되는데, 근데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사람의 희생이 아니라 모든 죄를 단번에 끊어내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 이게 완전히 다른 개념인 거예요. 혁신적인 일인 거다. 돼지가 죽거나 누군가가, 보통 종교적 개념은 사람이 죽거나 그래야 되는데 그런 게 없다. 히브리서 9장 26절을 보면, 졸리니까 찾아볼래요? 히브리서 9장 26절. 히브리서 9장 26절을 보면 한 목소리를 읽으면 좋겠다. 히브리서 9장 26절 한 목소리로 히라고 써있죠? 함께 합독하시죠? 그리스도께서 그 몸을 여러 번 바치셔야 하셨다면 그는 창세 이래로부터 여러 번 고난을 받아야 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자기를 희생제물로 드려서 죄를 없이 하시기 위하여 시대의 종말에 단 한 번 나타나셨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예수의 십자가 희생은 이렇게 우리가 편하게 드릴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그냥 그리고 그 희생으로 우리는 예수님을 더 가깝게 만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차가 사라지고 오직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 그러니까 주님의 희생은 혁신 혹은 혁명에 가까운 희생이다. 왜냐하면 이전과 이후가 달라졌으니까. 자, 왜 혁명과 내가 혁신으로 얘기하냐 하면, 여러분들 혁명이나 혁신은 기술이나 어떤 개념의 등장 여부에 따라서 이전과 이후가 달라진 것을 혁명 혹은 혁신이라고 해요. 자, 농업혁명은 뭐죠? 1차 농업혁명?
수렵 채집에서 농작하는 게 혁명이에요, 일단. 그래서 이제 인류가 이주하지 않고 정착하게 된 거죠. 2차 혁명은 산업혁명인데 산업혁명은 뭐죠? 가내수공업에서 대량 생산으로의 전환이죠. 지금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자본주의가 완성된 산업혁명 때문에 완성됐고, 또 3차는 컴퓨터의 등장으로서 정보혁명. 사실 불과 30년만 해도 1대1로 통신하는 게 어려웠단 말이에요. 제가 어제 라디오를 듣는데 접속 감독, 최근에 영화를 냈더라고. 접속, 이 영화 어떤 영화인지 모르지. 97년에 나온 영화. 그때 그래서 처음 PC, 개인 PC가 나온 얘기를 하는데, 그때는 90년대 초반만 해도 1대1로 사람과 연락하는 게 어려웠다는 거야, 이렇게. 지금은 우리는 누구나 할 수 있는데, 그때 당시에는 1대1로 할 수 있는 게 어려운데, 그게 뭐 사실 그 전에 일어난 일이지만 혁신적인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전과 이후가 완전히 달라진 것. 그리고 스마트폰도 혁명의 축으로 끼는데 그 이유는 스마트폰 이전과 이후가 완전히 달라졌으니까 혁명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이제 4차 산업혁명이라고 얘기해요. 왜냐하면 AI 등장은 우리가 지금 어떤 일로 지금 예측이 안 되는 시대를 살아가는 AI 때문에 우리가 긍정적일지 부정적일지 인류가 어떻게 살아갈지 고민하고 있는 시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등장 이후와 이전과 완전히 달라지는 것. 그러니까 예수님의 등장은 이전과 다른 혁명적인 거야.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 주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담을 허무셨고, 우리가 언제나 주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하셨고, 그리고 유대인만이 아니라 모든 인류에게 흘러갈 사랑이 이때 당시 선언되었다. 이전과 다른 것, 그것이 혁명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다는 거야. 그렇죠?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예수님 이전과 이후가 달라. 그 상징적인 게 뭐야? BCAD잖아. 그렇죠? BCAD를 보면서 왜 예수님을 기준으로 인류의 기준을 따졌겠어요? 그렇죠? 기원을 따지는 것도 그런 거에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나 이 혁명은 되게 요란해 보이는데 예수님의 마음은 그렇게 요란해 보이지는 않아요. 오늘 본문에 보면 1절, 3절 그들이 예루살렘 가까이 와서 올리브산 근처에 베파게에 이르렀을 때 마을 이름이에요. 예수께서는 두 제자들을 보내시어 이렇게 이르셨다. 맞은편 마을로 가보아라. 나귀 한 마리가 매어 있을 텐데 그 새끼도 곁에 있을 것이다. 그 나귀를 풀어 나에게로 끌고 오너라. 혹시 누가 무엇하거든 주께서 쓰시겠다 하여라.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입성하세요. 되게 중요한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에 유대인들의 명절이에요. 유대인들은 유월절에 다 일괄적으로 한 동네에 예루살렘에 모여서 제사를 드리려 그랬단 말이에요. 자, 유월절 하면 떠올려야 될 게 뭘까? 우리가 머릿속에 그냥 자동적으로 떠올려야 될 걸 유월절 하면 모세가 떠올라야 되고, 모세가 떠오르면 이집트가 떠올라야 되고, 뭐가 떠올라야 돼요? 문설주가 떠올라야 되지? 문설주가 뭐죠?
유월절 이게 뭐야? 피가 피를 발라서 나를 구원해 주신 걸 기억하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 때에 이집트로부터 구원해 주신 그 사건, 이게 굉장히 이스라엘 정체성의 시작인데 다시 2차 유월절이 일어나는 상징적인 혁명적인 일이 지금 일어나는 거예요. 문설주 그 사건이 굉장히 또 혁명적인 건데, 왜냐하면 사람들을 옮겨 완전히 대놓고 몇만 명을 몇십만 명을 옮긴 사건인데 지금도 그 사건이 펼쳐질 수 있는 상황이 벌어졌다. 이해되죠? 그걸 완성하기 위해서 지금 그 희생의 길을 가기 위해서 이 유월절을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자, 최근에 총선이 눈앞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줄곧 뉴스는 여야의 선거 유세를 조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각 당의 슬로건과 지금 판세를 분석하기는 바빠요. 선거 이후에 바뀌어질 상황을 예측하기도 해요. 그래서 당의 리더들이 어디를 가느냐를 집중 조명합니다. 그래서 연일 지도자들이 방문하는 곳은 사람들이 모여서 그들의 세를 보여주고 확인하는 수단으로 삼아요. 무조건 그렇게 쓰는 겁니다. 거기에 우리가 직접 가지 않더라도 미디어를 보면서 아, 여기 왔다 갔다, 아, 그런 걸 확인하는 거예요. 그렇게 막 엄청 모인 것보다도 이 사람이 굳이 내가 보다 안 와도 돼. 거기서 와서 그냥 이 지역 메시지를 던지려고 오는 거야. 그러면 사람들이 와요. 그 지지자들이 그들의 요구를 막 얘기해. 뭐 어떻게 해달라. 뭐 더 얘기하지 않겠죠. 뭐 어떻게 해달라. 뭐 어떻게 해달라. 그런 막 말이 공방도 미디어를 타고 공방을 막 해요. 자, 정치적인 효능일 수도 있고 지역의 민원일 수도 있는데 여러 가지. 그러니까 각 뜻을 위해서 어떤 특정한 후보를 지지하고 그 지역의 대표로 만드는 과정을 겪는 거예요. 계속 이제 세를 확인해요. 그러니까 여기 만약에 저번에도 저기 대표 누구 왔었거든. 수지구청에. 사람들 많이 왔었단 말이에요, 그날. 갑자기 수지구청 쪽에 바글바글해. 사람들이 막 오니까. 그 사람 온다 그러니까. 자, 예수님은 사람들의 뜻을 이뤄야 돼. 어떤 뜻이 있었을까? 당시에는 로마의 고통에서 벗어나야 되고 아픔의 소리를 자유케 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선포가 돼야 되고 부국강병의 나라의 선포가 이루어져야 한다. 더 이상 전쟁은 싫고 평화의 국가를 기다리는 것들을 선포돼야 된다. 하는 그걸 기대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제 사람들이 제일 많이 모이는 이때 예수님이 등장하는 거예요. 사람들 다 모였거든. 모든 소망을 갖고, 물론 이것 때문에 모인 건 아니지만 유월절 때문에 모인 거지만 이 사람들이 마음속에는 다 이러한 것들이 있었던, 억압받고 있었으니까 로마한테. 자, 말을 타고 당시에 로마의 사람들, 로마 군인들은 말과 병사들이 이렇게 행진들을 많이 했다는 거예요. 행진들을 많이 해서 이 병력들이 행진하는 이유가 뭘까? 로마의 위용을 알리기 위해서, 확실히 쉽게 말하면 기를 죽이기 위해서 행진하는 거예요. 무조건 계속 그래요. 이때 이후로부터 군인들의 행진은 그런 군사적 위용을 보여주기 위함이에요. 지금도 해요.
퍼레이드. 지금은 이제 선진국가에서는 잘 안 하려고 하죠. 미국은 아예 안 하죠. 할 필요가 없으니까. 근데 지금 막 북한은 이렇게 하는 게 뭐냐면 위용 자기네 지금 무시하지 말라고 다 장비 꺼내서 보여주는 거 똑같아요. 로마 군인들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조선시대에서도 왕이 행차하면 고개 조아리고 땅에 있어야 됐었잖아. 그러니까 로마의 억압에 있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의 처참한 모습이 보이기도 하는 거예요. 자, 이제 예수님께서는 똑같이 말을 타고 예루살렘에서 늠름하게 등장해서 로마를 압도하고 전쟁의 승리가 되어야 하는데, 근데 예수님은 오늘 말을 타긴 타는데 너무 좀 길들여지지 않은 나귀를 타고 오시겠다고 제자들을 시켜서 나귀 가져오라고 했거든. 로마의 말과 대비가 심하게 일어나는 거예요. 로마와 싸워야 하는 예수님의 말은 너무나도 초라했다는 거예요. 로마의 행진은 직선적이에요. 팡팡팡팡 가는데 그 힘은 누르려고 하고 억압하려고 하는 강한 힘이지만 예수님의 행진은 초라해 보인다. 왜냐하면 길들여지지 않는 나귀가 천천히 이렇게 잘 걸었을까? 왔다 갔다 했겠지. 어린 나귀인데 왔다 갔다 했겠지. 그러니까 주님의 평화, 주님의 길은 올곧지가 않다. 자, 갈지자를 걸을 수도 있고 통제를 벗어난 모습을 걸을 수도 있고. 그러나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이 구불구불한 모습이 예수님의 행진이다. 신앙은 구불구불하지만 곧은 길이 아니라 옳은 길을 가는 거다. 교회는 우당탕탕하지만 곧은 길을 가는 게 아니라 옳은 길을 가는 것이다. 그리고 이 옳은 길은 십자가의 길을 의미하는 것이라는 거야. 예수님의 길은 올곧지 않았어요. 물론 그 주님의 뜻은 올곧았지만 과정은 왔다 왔다 주님 왔다 갔다 하셨다는 게 아니라 우리가 봤을 땐 쫙쫙쫙 가면 되실 것 같은데 이렇게 자꾸 돌아가 주님이. 세를 더 확장해야 되는데 정치적으로 막 세를 모으고 계속 홍보해야 되는데 그런 게 안 됐다는 거예요. 자, 4절에 보면 그럼 왜 그랬을까? 4절 5절 이리하여 예언자를 시켜 시온의 딸에게 알려라. 네 임금이 너에게 오신다. 그는 겸손하시어 암나귀를 타시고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신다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등장은 무조건 구약의 성취인데 예수님은 요거는 이사야 62장 11절의 성취예요. 성취. 주님이 하신 모든 일들은 다 성취적인 부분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전에 미리 예언된 게 확인이 안 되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이유가 전혀 없다. 이해되시죠? 6절에서 8절. 제자들은 가서 예수께서 일러주신 대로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그 위에 겉옷을 얹혀놓았다. 예수께서 거기에 올라 앉으시자 많은 사람들이 겉옷을 벗어 길에 펴놓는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나뭇가지를 꺾어다가 길에 깔아놓기도 하였다. 이제 예루살렘에 주님을 행진해요. 나귀를 타고 갈짓자를 걸으면 천천히 가세요. 로마의 행진과는 달라. 근데 사람들은 겉옷을 펼쳐놓고 나뭇가지, 종려나무지를 꺾어서 깔아놔요. 이는 왕의 행차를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들이 까는 이유가 뭐야? 왕으로서 이것을 통치하여 주십시오. 승리하여 주십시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의 왕임을 고백하는 장면이 되는 거죠. 그럼 사람들의 마음은 어땠을까? 어땠을까? 들떠 있었겠죠? 너무 간단하죠? 왜? 이제 끝났다. 여러분들 계속 미디어에서 보면 <laughs> 각 당을 비춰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미 막 그 선거 때 보면 다 뽕 맞는다 그래. 후보자들이 뽕 맞아, 뽕. 그래서 약간 마약한 것처럼 <laughs> 자기가 막 손 흔들면 사람들이 환호해 주니까 막 당선될 것처럼 <laughs> 안 될 수도 있거든. <laughs> 근데 막 이제 그 영상 보시면, 뉴스 보시면 다들 힘이 있게 막 해. 그리고 사람 지지자들은 막 장난 아니야. 가면 사실 거의 종교 집단 수준이거든. 그 지지자들은 막 이제 난리가 난 거야. 막 어떻게든 막 그 사람 이름을 연호하면서. 여기서 예수를 연호했는지는 모르겠으나 그런 분위기가. 왜냐하면 9절을 보면 정확히 알 수 있어요. 9절. 그리고 앞뒤에 따르는 사람들은 모두 환성을 올렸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 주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미 받으소서. 지극히 높은 하늘에서도 호산나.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호산나의 뜻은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뜻이에요. 호산나 호산나 외치는 건 우리를 구원하소서. 구원해달래. 근데 이 사람들이 말하는 영혼의 구원이 아니에요. 뭐야? 로마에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그러니까 겉옷을 벗어서 깔았다는 건 왕으로서 빨리 로마를 처치해달라. 당시 여태까지 했던 거 다 주워 들었다. 확인했고 처리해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요 호산나는 시편 118편 25, 26 주님 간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주님 간구합니다. 우리를 형통해 주십시오. 주님의 이름으로 오는 이에게는 복이 있다. 주님의 집에서 우리가 너희를 축복하였다. 그러니까 오직 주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시는데 오늘 구원하시는 예수를 고백하고 있어요. 모든 억압에서 자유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것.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구원하셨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할 수 있어요? 어떤 면을 구원하셨어요? 무엇에서 살리셨는지 여러분들에게 진짜 고백이 있는지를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다. 제가 확 물어보지 않았어요? 구원하셨습니까? 라고 했을 때 아멘 하겠지 했을 거야. 내가 이렇게 물어봤으면 파블로프 개마냥 했을 거야. 교회 교인들은 습관들이 있거든. 파블로프 개마냥 까! 막 갑자기 목사님 끝에 올려버리면 졸다가도 아멘해. 진짜야. 내가 진짜 많이 봤어. 제가 청소년 때부터 맨날 조는 친구가 있었거든. 난 지금도 걔가 예수를 잘 믿는지 모르겠어. 근데 걔 어렸을 때 기억은 맨날 졸아. 진짜 예배 때. 안 존 날이 없는데 그냥 느낌으로 아멘해. 졸다가. 혼나니까. 까 했으면 아멘 했을 거야. 근데 어때? 구원하셨습니까? 라고 물으면 지금 아멘 하지 마세요. 생각해 보세요. 자, 당장이라도 어떤 구원이었는지를 고민해 보셔야 돼요. 당장이라도 하늘문이 열려서 모든 적들을 처단할 예수님을 기다리셨는지, 응? 그러한 기대를 가지고 오늘 종려나무가지를 흔들고 예수님을 기다리셨는지, 근데 우리의 기대와 다르게 예수님은 초라할지 모르겠어요. 우리의 기대와 예수님의 기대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우리의 구원과 어쩌면 예수님의 구원은 다른 구원을 얘기하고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우리의 구원이 우리가 어떤 높은 위치에 올라가는 것일 수도 있고 혹은 당장의 민원, 불편이 해결되는 걸 수도 있겠어요. 그리고 그 구원을 이루는 방법도 우리가 만들어낸 어쩌면 전쟁을 해야지만 얻을 수 있는 그 구원을 우리가 꿈꿀 수도 모르겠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내가 진짜 구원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왕으로서. 그 진짜 하나님 나라의 왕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빨리 이 로마를 처리해달라는 민원이란 말이에요. 우리는 멋있게 로마의 말을 타고 행진하고 싶을지 모르겠어요. 예수님을 통해서. 그래서 로마의 말은 멋진 차일 수도 있어요. 목사님들 다 좋은 차 타나 봐. 난 그렇게 생각해. 그래서 본능적으로 그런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큰 집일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사실 주님의 길은 우리의 뜻과 다를지 모르겠습니다. 로마의 그것과 달랐으니 여러분들 어떤 구원을 기다리시고 어떤 호산나를 외치시는지를 고민해 보셔야 돼요. 근본적인 구원을 외치시는 일주일 됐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주님의 했던 사역, 치유하시고 이적을 베푸시는 모든 것들도 다 구원의 영역입니다. 그러나 앞서서 진짜 중요한 건 이 십자가 사건이에요. 어쩌면 이 십자가 혁명이에요. 십자가는 혁명적인 거예요. 혁명으로 우리의 근원이 완전히 바꿔버린, 더 이상 죄인이라고 부르지 않는 예수님의 혁명적 사랑이에요. <laughs> 죄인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 진짜 혁명적이고 너는 혼자가 아니라는 거. 지금은 너무 신한 그냥 우리 위로 같은 말이 아니라고요. 2000년에 오실 때는 혁명적인 이야기라고요. 너는 노예가 아니다. 감히 누가 우리에게 노예가 아니라고 말해주는 거야. 노예가 아닌 걸 판정해주는 거는 주인밖에 없어. 그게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라고 말씀하신 것도 여러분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구원을 꿈꾸셔야 돼요. 이게 더 중요한 거예요. 왕으로서 로마처럼 하는 걸 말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오늘 1년 동안 종려나무 가지를 제일 잘 보이는 곳에 두고 보며 나는 지금 무엇을 외치고 있는지를 봐야 한다는 거예요. 가져가셔서 보세요. 1년 동안 잘 보이는 곳에 보셔서 보십시오. 내가 팬으로서 공항에서 기다리고 있는 기다림 말고 제자로서 은밀히 긴밀히 깊게 교제하는 기다림. 자, 보세요. 공항에서 기다리는 사람들은 주님과 교제하지 못해요. 근데 공항에서 기다리는 것보다 공항 끝나고 들어와서 은밀히 긴밀히 깊게 독대하면서 밥 먹는 것들을 할 수 있다는 거. 그런 기다림을 여러분들이 꿈꿨으면 좋겠어요. 단순히 휘말려서 군중 속에서 외치는 거 말고, 그런 호산나 말고 진짜 나를 은밀히 깊게 만나시는 그 하나님을 기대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호산나를 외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10절 11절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자 온 시민이 들떠서 이분은 누구냐 하고 물었다. 사람들은 이분이 갈릴레아 나자렛 오신 예언자 예수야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면 사람들이 물어요. 진짜 여러분들이 하면 누구냐? 진짜 구원을 고백하면 묻게 될 거예요. 이거는 사람들이 아마 그냥 누구냐고 물어본 거지. 너무 소란스러우니까. 여기 아마 느낄 거예요. 일주일 뒤면 선거차 돌아다니면 시끄럽단 말이야. 그럼 누가 왔나 보게 돼. 똑같은 거야. 근데 진짜 호산나를 진짜 외치면 또 물어볼 거야. 예수님을 어떤 분이냐고, 너 왜 이렇게 들떠 있고 할 수 있냐라고 물어보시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진짜로 이야기했으면 좋겠고, 정말 진짜 감사의 호산나, 그리고 우리를 살리신 그 구원하신 그 호산나를 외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호산나를 외칠지 단순히 교회에서 하는 것들이 전부가 아니에요. 예. 자꾸 뭐 그렇다고 제가 무슨 여러분들 무소유 살라는 건 절대 아니라는 건 아시죠? 근데 본질이 무너지면 그 다음 건 다 무너지게 마련이에요. 근데 로마의 군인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따르는 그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구원을 꿈꿨으면 좋겠고, 주님의 이 종려주일의 입성은 혁명의 시작이다. 이미 뭐 이 땅에 오신 것 자체가 혁명이긴 하지만 혁명의 완성, 혁명을 완성하기 위해 간, 그러니까 엄청난 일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단순히 우리가 십자가 놓고 막, 우리는 기독교 신앙이니까 십자가 보고 막 그런 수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단순히 가볍게 펜던트로 쓰는 그 십자가가 아니라 이전과 완전히 다른 혁명적, 1차부터 4차 혁명까지 혁명이라고 부르는 것들은 달라지는 거예요. 완전히. 십자가가 그렇다. 예수님의 희생은, 왜냐면 이 혁명은 완성됐거든, 십자가로. 그래서 다시는 누군가가 또 희생한다는 건 없어. 그건 다 이단이야. 끝났어. 이건 완성된 거야. 요것만 믿으면 다 해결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꿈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주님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